마인크래프트에 몹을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은 도어즈에 나오는 다양한 몹들을 만들어주고 야생에서 직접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작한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러쉬에 움자를 넣은 다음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러쉬 완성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는 러쉬가 스폰됩니다. 오, 시작이 너무 좋은데? 먹을 게 짱짱하죠? 빠르게 나무 캐서 돌로그 만들어준 다음에 다 잡아줄게요. 첫 번째 몹이라서 약할 것 같긴 한데 먹을 건 중요하니까 충분히 모아줍시다. 이제 저 돼지만 잡아주면, 어우, 생각보다 빨리 만났는데? 그냥 바로 잡아줄까? 잠깐만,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일단 올라가. 와! 아니, 너무 센데? 잠깐만. 어! 와, 너무 센데? 와, 아이템 다 버려야 될 필인데? 어쩌냐 이거? 아, 진짜 너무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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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쪽으로 돌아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오, 그래도 한 마리 사라졌는데? 아, 설마 또 죽어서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저쪽으로 유인해서 죽었거든요, 일부러. 그리고 이제 아이템은 제가 다 가질 수 있습니다. 다시. 나이스. 아, 그리고 내가 만들어준 거긴 한데 이렇게 쓸 줄 몰랐거든요. 아마 잡으려면 철 풀 세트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거 다 캐고 아까 오는 길에 받아 동굴에 가줍시다. 오, 그래, 여기 여기. 어떻게 내려가냐 이거. 오, 나이스, 물 발견. 여기로 내려가줄게요. 철 나이스. 는 하나네. 장난 하나. 아니, 그리고 무슨 죄다 구리뿐이야. 그냥 딴 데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다른 동굴을 찾아왔습니다. 오, 여긴 철 많은 것 같은데? 그럼 빠르게 캐주도록 합시다. 철 구워주고 철 곡괭이 만들어준 다음에 드디어 철갑옷 완성! 와, 이제 좀 마음이 편하다. 이제 마음 놓고 돌아다닐 수 있겠네. 오씨, 아직 풀세트 아닌데? 여기서 깔짝깔짝거려봐. 어! 아니, 범위 장난 아닌데? 아니, <laughs> 와, 어떡하지? 아니, 그리고 저거 깜빡깜빡거리는 거 눈 엄청 아픈데요? 아우, 안되겠다 이거. 이거 옆에 철 다 구워지면 바로 철 풀 세트이랑 방패 만들어줄게요. 됐어. 너 이제 끝났다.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이렇게 반복하면 잡을 수 있겠죠?
나이스! 드디어 잡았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어렵게 잡았는데? 이렇게 어렵게 잡을 줄 몰랐거든요? 그래도 잡긴 잡았으니까 다음 몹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납작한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앰부시에 음자를 넣은 다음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앰부쉬 완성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는 앰부시도 스폰이 됩니다. 자, 그래도 이번엔 철푸셋이 있으니까 바로 앰부쉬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방패가 있으니까 그냥 막아주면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 좀 괴롭혀. 근데 아까 제가 철 굽는다고 석탄을 거의 다 써버려서 석탄 캐주면서 앰부쉬 한번 찾아볼게요. 오우씨. 아, 그리고 도어즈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보고 유튜브로만 봤거든요. 아마 앰부시가 러쉬보다 약한 걸로 알고 있어서 실제로 러쉬보다 더 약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보다 더 잡기 쉽겠죠? 아까 러쉬보다. 그리고 러쉬는 그 깜빡깜빡거리는 능력이라도 있는데 얘는 아무 능력도 없으니까. 아이고, 좀! 자, 이제 광질 다 했으니까 밖에 나가볼게요. 아이고, 러쉬는 오반데. 그래도 이번엔 도망치지 말고 제대로 한번 싸워볼게요. 방패로 막으면서 침착하게. 아이고, 어, 안돼. 이젠 아까의 내가 아니야. 그래도 세긴 진짜 더럽게 세네. 아니, 좀비는 좀 아닌데. 오, 잡았다. 아니, 근데 진짜 한 마리 잡는 게 너무 어려운데요? 두 마리 나오면 그냥 도망가는 게 답이겠는데? 이제 광질도 충분히 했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밖에다가 집을 지어줄 거예요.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여기다가 물만 설치해주고 집터 찾으면서 먹을 걸 빠르게 구해줄게요. 고기 구워주고 다시 올라가서 집 지어줍시다. 집은 여기 근처에 지으면 될 것 같고 이제 앰부시만 빨리 좀 잡아보고 싶은데 앰부시가 안 보이네. 오! 드디어 발견! 어? 닭? 아니, 앰부시가 닭을 타고 있는데요? 아니, <laughs> 뭐야. 어, 그래. 고기는 고마워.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어렵게 잡아서 한 마리만 딱 더 잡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빠르게 한 마리만 더 찾아볼게요. 혹시나 해서 동굴로 와봤는데 잘 안 보이네. 다시 올라가서 찾아보자. 어? 앰부시 소리! 어딨어? 오, 발견! 덤벼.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러쉬보다 약하니까 무섭진 않다. 아, 잠깐만, 스켈레톤 또 뭐야? 오, 잡았다. 이제 제마 마무리하고 방해 좀 하지 마라. 자, 아무튼 이렇게 앰부시까지 잡아봤으니까 이제 다음 몹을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납작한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아이즈의 움자를 넣은 다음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아이즈 완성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는 아이즈도 스폰이 됩니다. 다음에 만들어줄 몹은 피규어라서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아이즈를 찾아주면서 동굴 밖에다가 집을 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나갈게요. 집은 간단하게 나무로 지어줄 거라서 나무 캐면서 아이즈 한번 찾아봅시다. 이거 앰부시 소린데? 어딨어? 응, 하나도 안 무서워. 어, 뭐야?
좀 가만히 있어봐. 어우. 그래도 확실히 약하긴 약하다. 체력이 많이 없네. 다시 남학해줄게요. 여기쯤에다가 집을 지어줄 거예요. 그냥 원목으로 전부 다 바꿔서 바로 만들어줄게요. 자, 어? 아이즈 발견. 이렇게 발견한다고? 아, 아, 뭐야. 순간이동했어. 아, 그래. 아이즈는 쳐다보면 안 되죠? 으쌰! 으쌰! 아이고! 이렇게. 오, 방패로 막아진다. 이렇게. 오, 뭐야. 체력은 되게 낮네. 그럼 다시 집을 지어줄게요. 이쯤에다가, 아, 또다. 뒤로 돌아서 이렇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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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 아우, 왜 안 죽어? 막으면서 나이스. 자, 그럼 이제 진짜 빠르게 집을 지어줄게요. 아, 그리고 제가 집을 짓는 동안 구독자 이만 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뭐야? 아, 아이즈 두 마리는 좀 선 넘는데? 이렇게 뒤로 돌아서. 오씨, 잠깐만. 아! 이러면 어떡해! 우선 한 마리. 오우씨, 놀래라. 으쌰! 마무리! 자, 그럼 이제 다음 몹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의 몸과 머리, 팔다리를 만들어주고 텍스처를 칠해준 다음 마인크래프트에 넣으면 오씨! 피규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이 세상에는 피규어가 스폰되는데요. 피규어는 보스몹이라서 스폰율이 매우 낮아서 아마 찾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 이 기지를 강화해서 피규어를 잡을 준비를 해볼게요. 일단 얘 좀. 아씨. 아, 잠깐. 와, 참 세상에 쉬운 게 없다. 아우! 덤벼! 아, 잠깐만. 너무 안 돼? 어, 도토리 살려! 아, 진짜. 겨우 살았다. 하필 침대를 동굴에 두고 와서 그냥 동굴까지 뛰어가 볼게요. 나이스! 어, 살았다. 일단 자고 아이템 다 챙겨가. 집도 거의 다 만들었으니까 집 다 만들면은 식량을 조금만 더 구해주도록 합시다. 아이고, 답 없다. 이렇게? 어, 잠깐만. 이건 진짜 다 없는데? 일단 도망가. 와, 진짜 법이 너무 사기다 저거. 아, 아니, 불 좀 켜줄래? 화살로? 뭐야? 아니, 잠깐만. 화살이 안 통하는데? 여기 리스폰 설정해두고 그냥 때려 잡을게요. 간다! 어, 잠깐.
큰일났다. 아, 먹고 바로 튀는 거다. 가자! 와! 나이스! 와, 겨우 잡았다. 이제 먹을 거 구해주고 피규어 기다립시다. 와, 아이씨 두 마리 진짜 선 넘는데. 뭐 잡아야지. 어쩌겠어. 아, 잠깐. 어, 살았다. 아, 잠깐만. 잠깐. 다시 올라와봐. 나이스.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어? 피규어 발견. 하필 지금? 활로 유인해보자. 오, 맞았다. 근데 안 오는데? 여기로 올래? 어? 아, despawn. 나중에 쉽게 올라갈 수 있게 여기에 사다리만 좀 설치해주고 반대쪽도 설치해줍시다. 아, 하나 부족하네. 이제 됐어. 아이템 정리해주고 이제 기다립시다. 어? 잠깐. 여기를 유인하죠? 그래, 일로와. 여기서 잡읍시다. 와, 씨, 소리 뭐야? 오, 씨, 점프하는 거 봐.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는데? 오, 쉽다. 음, 점프해도 소용없어. 아니, 얘 대체 언제 죽어? 그냥 내려가서 때려잡죠. 오. 와, 잠깐. 미안. 일단 올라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여기서. 잠깐만. 아씨, 이거 큰일 났다. 아, 러쉬까지 왔어. 아, 러쉬 때문에 아이즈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아우, 진짜. 아, 이거 쟤네들 안 잡으면 피규어 못 잡을 것 같거든요. 그냥 잡아! 아, 제발. 아이템 먹고. 제발. 한번 먹게 해줘. 제발. 제발. 아우. 와, 이거 진행 불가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피규어만 소환해서 한번 잡아봅시다. 자, 이렇게 철 풀세트랑 방패 그리고 고개를 준비했고요. 너로 정했다, 피규어! 덤벼. 오. 와, 철 풀세트 기준 한 칸 정도 다네요. 오오오 오. 저 점프 스킬은 피규어가 점프할 수 있게 바뀌었다고 해서 만들어줬습니다. 막아. 와, 공속 엄청 빠른데? 그리고 보스몹이라 그런지 확실히 체력이 많죠? 장기전으로 가면 위험합니다. 오! 뭐야? 와, 피규어 점프 scare죠? 와, 어, 또! 이렇게 먹히면 피규어가 체력도 회복해요. 그래서 이 스킬은 되도록이면 안 맞는 게 좋아요. 아, 잠깐만. 근데 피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지금께 오랫동안 싸웠는데도 와이고 장난 아니네. 이제 제발 좀! 오! 잡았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피규어까지 잡아봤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김도토리였습니다. 떼굴떼굴.